오늘은 시편 104편 말씀입니다. 제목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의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옷으로 덮음같이 주께서 땅을 깊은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로 솟아올랐으나 주께서 꾸짖으시사 물은 도망하며 주의 우레소리로 말미암아 빨리 가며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나귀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지저귀는도다. 그가 그의 누각에서부터 산에 물을 부어주시니 주께서 하시는 일의 결실이 땅을 만족시켜 주는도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하며 곧 그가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사냥을 위함이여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심이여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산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거기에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 곧 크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이다. 그곳에는 배들이 다니며 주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에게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시편 104편은 바로 앞에 103편과 동일한 시작으로 노래합니다. 103편이 개인적인 감사의 시라고 하면 104편은 우주적 감사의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4편에는 창조 세계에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것을 권면합니다. 인간은 그 창조의 시작부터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인간은 목소리로 찬양하고 온몸으로 찬양하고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충실하는 것도 찬양의 한 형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살리고 활용해서 사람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것도 찬양의 한 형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도 찬양의 한 형태입니다. 그러고 보면 찬양하지 못할 사람이 아무도 없고 찬양해야 할 이유는 만물에 넘치는 것이죠. 마지막 35절에 할렐루야로 끝맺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은 우리 인생의 가장 의미 있는 일이고 그리고 인생 마지막까지 해야 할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천하 만물에 분명히 드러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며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의인을 기뻐하시되 35절 죄인과 악인은 이 땅에서 소멸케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 날마다 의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